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이 편 영상 다육이 묵둥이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삼 편, 사 편 전부 다 계속 나갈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보관을 하고 있다가 추후에 발송을 일괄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는 요 아이죠. 오피뉴 변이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저희 저번에 군생으로도 판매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외두로도 나오게 되었고요. 사이즈는 거의 팔 센티미터 포트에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색감 자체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훨씬 더 붉은 색감을 띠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색감 자체나 로제트 모양도 상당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포토시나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전부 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 포토시나 하면은 역시나 이 로제트가 입술 모양을 닮은 듯한 느낌을 띠고 있으면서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핑크 색감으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네, 전부 다 자연 군생으로 저희가 가지고 왔고요. 금액은 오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캔디크러쉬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도 지금 짤뚱하게 많이 묵둥이로 분류가 되는 아이들이죠. 전부 다 외두 상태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네, 많이 묵으면은 이렇게 잎장이 짤뚱해지면서 그리고 뚱뚱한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색감 자체는 붉은 색감으로 나오지만 서서히 이 아이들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약간 피멍 같은 것도 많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손톱도 빨갛게 포인트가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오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푸시케라는 아이입니다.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푸시케를 정말 많이 판매했었는데 아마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웬만하면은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번에 가격 대비 그리고 이 묵둥이들이 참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금액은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푸시케도 역시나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짤뚱한 잎장을 보여주면서 색감 자체는 까망하지만 이 가운데 포인트가 있는 듯한 네, 금이 발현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도 특징이죠. 네, 다음으로는 홍시라는 아이입니다. 홍시 현재 외두로는 사천 원, 그리고 군생으로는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 오복다육에서도 항상 홍시를 완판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더욱더 착한 금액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색감이 잘 빠지지 않는 게 특징이면서 예시로 들어드리면 이런 느낌이 나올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속 안에까지도 물이 들면은 훨씬 더 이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 외두 사천 원, 그리고 군생은 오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서 수입을 받아가지고 뿌리를 전부 다 내린 상태고요. 제가 이번에 물건을 하면서 가장 매력적으로 생각이 되었었던 아이들이에요. 중품 이상 사이즈고요. 참고로 이 아이들은 속 안에까지도 전부 다 물이 까맣게 드는 게 특징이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에보니과는 네, 약간 탁한 느낌의 검은색이었다면 완전 까만 네, 그런 색감을 보유하고 있는 아이들이죠. 전체적으로 까망이로 되었을 때 그 이후에는 이렇게 또 붉은 색감으로도 나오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 음, 환엽으로 나온 게 아니라 변이로서 이렇게 환엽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아이도 마찬가지죠. 이 정도가 거의 샘플이 될 것 같아요. 금액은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대부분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아이들 꼭 한 번쯤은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라우치스 자연군생입니다. 참고로 이 라우치스는 아직 백 퍼센트 물이 든 건 아니에요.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이 중품 사이즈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핑크 색감으로 전체가 물이 올라오면은 가장 먼저 시집을 가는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이 탱글탱글한 느낌과 그리고 저희가 로제트는 완벽하게 동그란 수형 위주로 가지고 와서 아마 받아보시면은 가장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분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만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햇살에서 나온 단정이라는 아이입니다. 로제트 완벽하죠. 지금 저희가 이 아이들은 몇 개 갖고 왔었는데 벌써 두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쪽에서도 충분히 반응이 좋았었던 아이들이고요. 참고로 이 단정 같은 경우는 아가아가가 될수록 이 초록 색감이 나오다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많이 묵으면은 요렇게 노란색으로까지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상당히 많이 묵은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삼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라우렌시스입니다. 아마 저희 오복다육에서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 이 라우렌시스도 역시나 여름에 색감이 잘 빠지지 않는 게 특징이고요. 핑크 색감에서 많이 묵으면은 불구스럼하게까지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하엽 정리가 안 돼 있는데 대부분은 받아보시고 나서 직접 하엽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느 정도는 저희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지만 백 퍼센트는 못 해드린다는 점, 네, 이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형 자체도 지금 워낙에 이쁘게 잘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린지 하이나라는 아이입니다. 금액은 현재 만 이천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참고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마치 네, 부케 같은 느낌도 연상을 하게 되는데 어, 부케랑은 전혀 다른 아이들이죠. 색감 자체는 훨씬 더 짙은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손톱도 깔끔하게 잘 정돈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색감 자체도 아주 뚜렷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들이죠. 네, 다음으로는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햇살 골드 크라운이라는 아이고요. 햇살에서 요거는 이제 개발을 해서 나온 아이들인데 단가가 제법 상당해요. 금액은 십육만 원이고요. 아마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이렇게 비싼 아이들을 판매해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몇 개만 가지고 온 아이들입니다. 이거 딱 왔을 때 저희 키핑 매니아님께서도 네, 하나 가져가시고 현재는 수량이 딱 두 개 남아 있는 상태고요. 이 아이들의 단가 가치는 상당히 높은 걸 알 수 있는 게 이게 지금 여기서 커팅을 하거나 네, 뭐 잇꽂이를 한다거나 했을 때 거의 어떻게 보면 유령금이죠.
네, 절대 나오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실생으로만 키워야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값어치는 점점 떨어질 거라는 생각은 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금을 좋아하시고 이렇게 골드 쪽으로 관련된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네, 기를 모아서 한 번에 예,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하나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희소성과 가치성을 생각한다면은 네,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다음으로는 엘샤 자연 군생입니다. 저희 저번에 일 편 영상에서도 판매를 했었죠. 일 편 영상에서는 훨씬 더 작은 사이즈였다면 지금은 중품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자연 군생이기 때문에 가운데 모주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뺑 도르는 왕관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금액은 현재 만 이천 원이면서 저희가 최근에 관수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약간 펌퍼짐해 보일 수 있지만 금방 건조하고 달구면은 일 편 영상 아이들과 거의 흡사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키세스라는 아이입니다. 이 키세스 하면은 역시나 네, 입장이 약간 변이가 오는 듯한 느낌, 네, 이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름에도 주황 색감을 유지하면서 이제 서서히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손톱부터 약간의 변이가 오는 듯한 느낌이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 너무 저렴합니다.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화이트 미니마라는 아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으면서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은 아이들입니다. 최소 사 두 이상 되어 있고요. 이 화이트 미니마 하면은 이 단수가 촘촘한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키우기도 정말 무난한 순둥순둥한 아이들이고요. 초보자분들께서도 네, 충분히 접근할 수가 있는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라임펀치라는 아이고요. 새롭게 나온 아이들이죠. 네, 입성의 힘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면서 색감 자체가 서서히 핑크색으로 변하지만 네, 나중에 많이 묵으면은 이 아이들 네, 노란색으로도 변하는 아이들이에요. 로제트는 현재 저희 쪽에서 가장 완벽한 얼굴 형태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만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손톱도 매력적이면서 특히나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수형 자체가 완벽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해피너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보이시나요? 지금 색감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가운데 젤리화 형태까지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아이들은 파스텔 톤을 정말 잘 구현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도 그렇고 또 뒤쪽에도 네, 어느 정도 색감이 완벽하게 구현이 되어 있죠. 금액은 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파스텔 톤의 투명한 느낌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피네스라는 아이고요. 피네스도 현재 수량이 요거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판매가 제법 되었었던 아이들이고요.
금액은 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확실히 해피너스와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주황색 느낌이 훨씬 더 진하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어느 정도 많이 묵으면은 젤리화 형태까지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다음으로는 저희 오복다육에서 소품 사이즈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었었던 아이들이죠. 레드티나라는 아이고요. 지금 현재는 이 샘플 느낌이 가장 좋은 아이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으면서 집에서 키우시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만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색감 자체가 전체가 물이 들지만 이 로제트도 완벽하게 형성되어 있는 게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옆으로 와서 중산이라는 아이고요. 환엽성의 느낌이 가장 뚜렷하게 나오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두툼한 느낌과 그리고 네, 입술 모양처럼 이렇게 모아지는 게 이 아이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데 금액이 훨씬 더 저렴해졌어요. 팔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라카이라는 아이고요. 이 보라카이 하면은 가운데 보라 색감으로 물이 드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 요즘 보라카이가 금액이 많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중품으로 볼 수 있는 사이즈인데 금액 무려 육천 원까지도 인하가 되었었던 아이들이에요. 꾸준하게 인기가 있으면서 여름에도 이 보라색 포인트가 잘 빠지지 않는 게 특징이죠. 네, 다음으로는 중품 사이즈 레드 먼로라는 아이입니다. 일반 먼로는 그냥 핑크색이었다면은 이 레드 먼로 같은 경우는 붉은 색감으로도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가장 색감이 나오고 있는 게 네, 요런 느낌일 것 같은데 이게 전체적으로 색감이 붉은색으로 변했을 때 이 아이들의 값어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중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화분 좀 더 큰 거 있으시면 활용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온슬로우 철화입니다. 이 아이들은 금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온슬로우 철화입니다. 온슬로우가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핑크 색감으로 발현이 되는데 이 아이들 화면상에 보시는 것 같이 충분히 많이 묵은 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철화는 가장 예쁘게 나와 있는 거 저희가 개별적으로 선별을 했기 때문에 역시나 받아보시면 가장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금액은 만 육천 원이고요. 온슬로우 철화도 네, 그렇게 잘 나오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배반의 장미라는 아이입니다. 전부 다 쌍두 이상 선별을 해왔고요. 저희 오복다육에서도 항상 완판을 하는데 네, 많은 분들께서 갖고 계셔도 그래도 추가적인 주문이 있다라는 거는 이 아이들이 달궈졌을 때 느낌을 많이 보셨던 것 같습니다. 달궈지면은 전체적으로 보라 색감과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로 짙은 보라색으로 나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마 예시로 들어드리면은 네, 요런 아이들 요렇게 짤뚱한 느낌으로 많이 달궈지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애플캔디라는 아이고요. 전부 다 쌍두 이상 선별해서 갖고 왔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파스텔 톤 느낌 상당히 잘 많이 구현이 되어 있죠. 특히나 이 아이들은 나중에 달궈졌을 때 붉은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잎장도 통통하고 둥글둥글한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금액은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랄라라는 아이고요. 랄라도 사이즈 작은 아이들이 이제 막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이 랄라 같은 경우는 미인류 쪽으로 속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분기가 있으면서 나중에 물이 들면은 가운데 보이시는 색감 있죠. 요렇게 전체적으로 네, 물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외두부터 쌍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금액 전부 다 동일해요. 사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다육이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테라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A랑 B라는 아이가 교배가 돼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전부 다 금으로 분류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나중에 묵으면 묵을수록 색감 자체가 가운데 포인트가 강렬하게 나온 아이들이죠. 금액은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현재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편까지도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급하게 정하시지 않으셔도 되니까 천천히 보시고 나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설 명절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제 기름 냄새도 맡으면서 명절 맛있는 음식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